청정 자연 속에서 펼쳐지는 포천 한탄강 가든페스타! 남녀노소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곳에서 특별한 미식 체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포천의 대표 먹거리 이동갈비가 함유된 포천 이동갈비 맛 핫도그 시식 행사입니다. 두툼한 이동갈비 맛 소세지에 바삭한 반죽, 깨끗한 기름과 가마솥에 튀긴 비주얼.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죠? 행사가 시작되고 찾은 시민 여러분, 정말 많은 인파가 몰렸는데요. 시민 여러분들 앞으로 각각 들고 있는 핫도그들이 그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총 삼 단계로 나눈 시민 현장 평가도 진행했는데요. 정말 맛의 수준이 오른 요즘 먹거리도 까다롭게 선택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분들이 긍정적인 평가를 내주셨습니다. 많은 시민분들에게 좋은 먹거리를 제공해주신 행사 기획자분을 만나보았습니다.
포천하면 아무래도 이동갈비가 많은 분들에게 유명해져 있는데 그걸 어떻게 관광상품화할까 하는 고민에서 이 제품 개발을 시작하게 됐고요. 그래서 핫도그에 이동갈비 맛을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그 소세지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핫도그에 약간 크리스피한 맛을 좀 가미해서 이동갈비 맛을 좀 구현해내려고 노력을 했고, 그렇게 해서 포천을 좀 알리고자 이동갈비 맛 핫도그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어, 내부에서 반응은 일단 긍정적인 반응들이 많이 있으셨고, 근데 단 약간 좀 사이즈가 작다라는 좀 의견이 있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동갈비 맛이 소세지에서 아무래도 조금 좀 덜 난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으셔갖고 고객 시식회에는 좀 보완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포천의 이동갈비 맛 핫도그를 개발하게 된 이유가 포천을 많이 알리고자 목적이었습니다. 갈비 맛 핫도그 많이들 드시고 포천의 수려한 관광들 많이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고 즐거운 추억이 가득한 포천 한탄강 가든페스타. 앞으로 정식으로 출시될 포천의 새로운 시그니처 간식, 포천 이동갈비 핫도그도 꼭 경험해보세요. 자연과 맛, 그리고 축제가 함께하는 곳, 다음 행사에서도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포천에서 만나요.